가수 정동원이 삼 년 만에 정규 앨범을 발표합니다. 오는 삼월 십삼일 오후 여섯 시 앨범 키다리의 선물을 발매할 예정인데요. 이 앨범은 이천이십일 년 발매한 그리움, 아낌없이 주는 나무 이후 두 번째 정규 앨범입니다. 정동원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타임테이블을 공개하며 다양한 사전 콘텐츠도 예고했는데요. 첫 번째 티저 이미지를 시작으로 콘셉트 필름, lyric 포스터, 하이라이트 메들리 등 다채로운 콘텐츠가 차례로 공개됩니다. 또한 그는 제이디원이라는 부캐릭터로 활동하며 케이팝 스타로서 이미지 변신에 성공했는데요. 본업인 정동원으로도 곡 발매와 예능, 첫 콘서트 영화 개봉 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특히 정동원의 첫 콘서트 실황 영화 정동원 성탄 정동원 더 무비가 최근 개봉되었습니다. 앨범 발매 후 삼월 이십팔일 서울에서 첫 공연을 시작으로 정동원 동이야기화 세 번째 전국 투어도 개최됩니다. 팬들과 만날 날을 기다리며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정동원의 컴백 놓치지 마세요.